오, 방금 떨어졌어, 방금 떨어졌어, 방금 떨어졌어.
뭐, 약간 오렌지 향인데?
네, 저희는 오늘 좀 늦게 나왔습니다. 하루 종일 빨래도 하고 작업도 하고 하다가 이제 7시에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7시인데 우리나라 한 2시, 3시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느낌이.
과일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 그라나다는 타파스가 또 유명합니다. 워낙 스페인이 타파스가 유명한데 그라나다도 특히 타파스가 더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라나다 타파스 투어를 해볼 생각입니다.
오, 추워? 그 한 곳만 가는 게 아니네.
두 군데 정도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아, 행복해.
아, 행복한가요?
너무 행복해.
네.
난 너무 행복해, 지금. 행복을 만끽하고 있어. 아, 좋다. 고맙다. 크리스.
네. 네. 이 그라나다에 보시면 가로수로 이 나무들이 되게 많이 심어져 있어요. 오렌지 나무인 것 같은데 약간 저희가 생각하는 그 오렌지 품종이랑 좀 다른 오렌지 나무인 것 같습니다.
이거 더 치즈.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먹어봐.
네, 저는 땅에 떨어진 건 안 주워 먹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와, 여기는 과수원이에요, 과수원. 오, 방금 떨어졌어, 방금 떨어졌어, 방금 떨어졌어. 여보, 이거 방금 떨어졌어.
귤 같기도 해. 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과수원입니다, 과수원.
까볼게. 우와.
이거 방금 떨어졌어.
내가 까볼게.
하마터면 남편 머리 다칠 뻔했어.
아, 뻥치지 마. 뭐, 약간 오렌지 향인데?
여기는 과수원입니다, 과수원. 와, 안에. 버려줘야 돼. 왜 그러시죠?
굉장히 셔.
아, 셔?
생긴 건 오렌지인데 향은 레몬이야.
아, 그래요?
그리고 약간 향만 레몬인 게 아니라 다 덜 익은 것 같은 떫음이 있어.
아, 그래요? 아니, 저는 안 먹었습니다. 굳이 먹고 싶지 않아요. <laughs> 여기 지금 보이는 게 그라나다 대성당입니다. 이 성당 앞에 광장 같은 게 없어가지고 한 번에 담을 수 있는 장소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 도로변에 나와서 사진을 찍으시는 게 그라나다 대성당을 담기에는 제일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라나다가 타파스가 되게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지금도 아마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전주에 가면 막걸리 골목이라는 곳이 있어가지고 막걸리를 시키면 막걸리 주전자 숫자에 따라서 안주를 줘요. 내가 한 주전자 시키면 뭐 안주 3개, 뭐 두 주전자 시키면 안주 5개 이런 식으로 전주에 그런 골목이 있었어요. 막걸리 골목이라고. 그라나다 타파스도 비슷한 방식입니다. 제가 음료를 시키면 타파스 하나를 서비스로 주는 거예요.
와, 예쁘다.
그라나다 타파스가 이런 것 때문에 좀 되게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저희도 오늘 한번 타파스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를 가야 되는데? 우리 저기 가려고 하는데 사람이 많아버리고 벌써 사람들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그냥 우리 서서 먹으면 안 되나? 뭐 오케이. 하나. 여보, 그냥 서서 먹어도 된대. 어? 아, 제가 들어가서 물어보고 왔거든요. 저희는 이제 간단하게 맥주 한잔 마실 거라서 서서 먹는다고 했습니다. Excuse me. Hello. Your bag? <laughs> 뭐 마실까? 어. 맥주? 여기 있다, 이 맥주. 아, hola. If I get a beer, can I get some free tapas? Alhambra?
Alhamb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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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hambra.
Okay, two.
Alhambra de esta bottle, Alhambra 29, sorry, verde, Alhambra verde y Alhambra roja.
Okay, Alhambra two. Gracias.
과연 타파스가 나올지 너무 궁금해요.
타파스 안 주는 거 아니에요? 이 타파스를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고르는 게 아니라 그냥 서비스를 해주는 건가 봐요. 맥주 맛있다.
맥주 맛있다.
맥주 맛있다.
음.
이곳이 그 한국 블로그에도 많이 소개가 된 집이에요. 그래서 처음으로 찾아와 봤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정확히 이제 타파스를 저희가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날그날 준비된 타파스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라시아스. 그래서 저희는 시켜서 이걸 간단하게 안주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 근데 되게 현재 시간도 똑같은 곳이니까 좀 그렇다.
나왔습니다. 아, 그렇죠. 여기는 이제 어쩔 수 없다. 이 집은 이렇습니다.
근데 맛있겠다.
네, 맛은 있겠네요.
부인이 좋아하는 감자 샐러드 이런 거 아니야?
참치 아닌가요?
음.
올리브랑 참치랑 과자 하나 줬네요. 안에 참치뿐만이 아니라 감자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마요네즈, 간은 마요네즈로 했고, 맞죠? 그래서 맛은 있습니다. 이거 하나 먹고 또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맥주 2개 먹어서 5.6유로 나왔습니다. 저희는 하나 먹었으니까 바로 다음 타파스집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너무 좋다.
네, 저희는 다른 타파스집으로 이동을 하는 중입니다.
여기도 타코스 가게가 있네요.
네. 지금 자리가 있나 모르겠다, 여기. 자리 있나 봐봐. 네, 저희는 두 번째 타파스집에 왔습니다. 저희가 두 번째로 온 타파스집은 라 리비에라라는 타파스집이고요. 보시면, 아, 이거 잡아봐, 이렇게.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시킨 음료에 한 잔에 한해서 이제 타파스를 해준다고 하네요. 또 여기 같은 경우는 내가 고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네네. 그래서 small 샌드위치나 homemade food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네요.
여보가 골라주세요.
Hola, do you have a sangria? Yeah. One sangria with one beer. Beer? Yeah, one beer. So can I share it to you, right? One hamburger with one meatball and fries.
짠.
맥주는 여기가 보리 냄새가 더 난다.
아, 정말? 이게 뭐야? 샹그리아는 진짜 음료수야.
그러네. 샹그리아는 제가 몇 번 먹어보지 않았지만 그 리스본에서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니, 포르투갈. 아, 포르투.
음료 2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녁 먹겠어 이렇게 먹어가지고. 얘는 안주가 기가 막히네요. 술은 전이 낫고 안주는 여기가 낫고. 그다음에 햄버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햄버거가 이거 봐봐. 따뜻해. 우와, 주황살. 오, 또 이런 또 기본 햄버거가 맛있지, 그지?
맞아.
치즈도 있고.
그거 먹어봐요.
맛을 보겠습니다. 괜찮네.
괜찮아?
괜찮아. 먹어봐.
음, 음. 버거킹 안 가고 여기 오는 게 낫겠다.
그럼 맥주 너무 맛있으니까 이거 뭐 딱 이거 하나면 되거든.
응.
햄버거 가게 가는 것보다 여기 와서 맥주가 2불 80이거든요. 2불, 아, 2.8유로거든요. 2.8유로에 이거 하나면 진짜 괜찮지. 햄버거 하나 맥주 하나잖아.
맥주 3개 먹겠다.
네, 쟤는 5유로 나왔습니다. 라 리비에라 라는 타파스 집이었고요. 오, 5유로에 맥주 2잔에 타파스 2개. 타파스가 그 처음 갔던 타파스 집보다는 훨씬 더 그 맛이라기보다는 약간 조금 더 20가지가 넘는 타파스 중에서 저희가 원하는 걸 고를 수 있으니까 그게 참 좋았던 점인 것 같습니다. 이 그라나다에는 수많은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는데 그 중에 구글 평점이 제일 높은 아이스크림 가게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콜릿 엄청 엄청 진하게 보인다. 카라멜. Can I have this one? Cone? Yeah. No, I got two flavor. Okay. One brownie and one con feta. Okay. 받아왔어?
음, 맛있어.
제가 그런 건 어떤가요? 무슨 맛인지 사실 모릅니다. 저는. 일로 가세요.
음, 맛있다, 여보.
무슨 맛이에요?
여보 본 거.
배 맛 아니 배?
약간 꿀 같은 느낌이야.
배 아니 배?
봐봐.
과일인데?
그리고 평온한 팔아.
개맛있네.
제가 시킨 거 되게 맛있습니다.
되게 맛있다.
어떠네.
아이스크림은 먹고 숙소로 복귀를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 아이스크림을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